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? 아, 잘, 지- 자, 잘들 지내고 계시죠? 비도 많이 왔는데 비 피해는 없으신지 어찌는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. 어, 여기는 비 피해는 없었어요. 다행히도. 진짜 엄청 놀랬었는데요. 다행히도 피해는 없었어요. 대신 풀이 제 키를 넘고 있어요. 네, 이제 못 본 척 하고 있어요. 제라들은 어때요? 잘 있어요? <laughs> 우리 제라들은 잘 있는지 모르겠네. 네. 아, 너무 바빠가지고, 아니 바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그냥 약간 무기력했다고 할까? 그래가지고 영상 찍을 엄두를 못 내, 못했었는데요. 오늘 갑자기 무슨 삘이 받았나, 아, 영상이나 찍을까? 에, 이제 그 생각했어요. 왜냐면 오늘 저녁부터 또 비가 엄청 온다니까 오늘 이런 영상마저도 또 한동안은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오래 인사를 안 드렸다 싶어가지고 이제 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오늘은 뭐 하냐면요. 아, 이제 연밭에 극한 직업. 아, 일명 지, 에, 제목은 연꽃은 그냥 자라냐? 뭐 이런 뜻이에요. <laughs> 아, 아, 진짜 몰랐는데요. 저는 연밭에 심기만 하면 뭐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야, 이 연밭에 이렇게 풀이 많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. 그래서 보니까 <clears throat> 제가 몰랐더라고요. 너무 몰랐더라고요. 이게 봄에 그, 아이고, 봄에 그 벼 심잖아요. 그래서 논에다가 막 그 약 치고 이럴 때 연밭에도 약을 쳐야 된대요. 그래야 그때 났던 연잎이 한번 죽었다가 이제 뿌리는 안 죽으니까 다시 살아 올라온대요. 아, 그런 거를 모르고. 근데 또 뭐 알았더라 해도 그걸 할 수 없는 게, 제가 이 연밭에 고기들을 많이 잡아다 놨잖아요. 미꾸라지랑. 그리고 또 이제 그러니까 뭐 오리들이 들어가는 거는 당분간 잠깐 이제 약 효과 있을 동안은 못 들어가게 하면 되는데, 그 또 우리 미꾸라지랑 걔네가 죽으면 안 되니까 어차피 약질은 뭐 알았더라도 못했어. 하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너가 달아. <laughs> 완전 아 역대급이에요. 그냥 육지 꽃밭 풀은 뽑아서 옆에다 그냥 이렇게 쌓아놓으면 되잖아요. 근데 이 연밭의 풀은 이 연밭 자체에 그 뻘이잖아요. 뻘이어서 이렇게 지금 장화바지 입고, 아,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나. 장화바지 입고, 아, 아이고. 장화바지 입고 지금 들어왔는데 연밭에 뻘이 있어서 빠지는 데다가 또 풀을 뽑아서 밖으로 걷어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장난 아니에요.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완전히 극한 직업. 이보다 더 극한 직업은 있을 수 없다. 뭐 약간 가드닝계에서, 아, 뭐 일반 뭐 다른 직업에 비유하는 거 아니고요. 꽃 키우는 업종에서는 이거보다 더 극한 <laughs> 직업은 있을 수 없다. <laughs> 그 쓰잘데기 없지만 별로 도움이 안 되지만, 아, 저 뽀롱해미 집구석에서 뭐하나 혹시라도 궁금하실까봐 켰어요. 자, 지금 보이시죠? 제가 이 풀들 얘네를 지금 제가 뽑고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뽑아서 쟁여, 여기다 이렇게 쟁여놨는데요. 이거를 뽑아서 또 걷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걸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는 김에 연꽃도 좀 보여드리고요. 그러려고요. 아, 이쪽은 나름 먼저 풀을 뽑은 데거든요. 네, 여기 얘가 수련인데요. 물방울 수련이라고 무늬에 물방울처럼 꽃잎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핀 애들 좀 보여드리려고. 이런 애들은 제법 자리 잡았죠? 네. 예쁘죠? 그래서 힘들어도 약간 얘네 보면 그 보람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면 이쪽에 예쁘죠? 이런 데는 완전히 이제 자리 잡았어요. 내년이면 아마 이게 풀이 올해는 많아, 첫 해라 많은데요. 내년에는 좀 줄어든대요. 이렇게 이쁘죠? 음. 여기도 물방울 이렇게 이렇게. 아, 노랭이도 있고요. 이 부분은 지금 뽑은 데예요. 음, 근데 <laughs> 중간에 뭐 없는 데도 있고 그래요.
이렇게 수련, 이렇게 이쁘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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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는 왜? 아이고, 이게 씌어서 못 폈구만. 예쁘죠? <clears throat> 여기는 연꽃. 아, 확실히 풀 빼니까 이뻐요. 어. 이게 소형 연꽃이거든요. 다 피워도 꽃이 작아요. 이렇게. 아, 이쁘다. <laughs> 이렇게. 아, 네. 야, 당장 비 쏟아질 것 같으네요. 어, 비 오기 전에 영상을 마무리해야지. 아, 예쁘죠? 근데 이 중가운데 지금 풀 뽑은 데 비, 빈 것 같은데요. 여기는 이렇게 심을 때 먼저 활착해서 자란 애들은 지금 꽃이 피고 지금 비어 보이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늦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이런 녀석들은 올해는 꽃이 안 피고 아마 내년이나 내년이나 될 것 같아요. 내년이나 꽃 볼 것 같아요. 요 정도 자란 애들은 뭐 조금 늦게라도 꽃 볼 것 같고요. 아, 보이신지 모르겠다. 네, 고생하는데 옆에서 이제 고개들이 펄쩍펄쩍 뛰거든요. 예, 그런 거 볼 때는 힘들어도 뽑는 게 낫다. 응. 어, 뽑아야지. <laughs> 별걸 다 보여드리려고. 아, 왜 카메라 없는 데서 뛰는 거야? 응, 고기들이 펄쩍펄쩍 뛰고 있어요. 얼른 뽑아야지. 풀 뽑는 영상 보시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봐요, 바지. <laughs> 꼬라지가. 아, 어쩔 수 없어요. 여러분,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은 뭐 찍어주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는 셀프라 혼자 그냥 <laughs> 뭐 예엠병합니다. 예엠병. <laughs> 그래서 저기 가면 에, 목소리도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그냥 아, 어떻게 놀고 있나 보-, 그, 보시면 돼요. 어. 가서 풀 뽑을게요. 여기 있어요. <laughs> 아, 아, 야, 야.
풀이 이렇게 무슨 미역이라면 좋겠는데 미역은 아니에요. 아쉽게도. 뿌리를 이렇게 흩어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또 걷어내야 돼요. 물 밖으로. 아! <laughs> 이렇게 뽑습니다, 여러분. 연밭풀은 이렇게 뽑습니다. <laughs> 아유, 아, 아. 이게 바로 연밭 풀 뽑는 방법입니다. 어, 쉬, 단순하지만 어려운 작업, 가드닝 중 극한 직업 되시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비 와서 꾹, 꿉꿉하고 꽃이 없어서 꿀꿀하고 그러실 텐데요. 그래도 이렇게 물속에서 풀은 안 뽑고 계시잖아요. 그죠? 어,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즐겁게 좋은 영상들 보시면서 여름 잘 이겨내요. 오늘부터 비 많이 온다니까 조심하시고 비 피해 없으시도록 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. 아우, 빗속에 저번에 한번 운전해봤더니 겁나 무섭더라고요. 조심하세요. 그리고 저는 또 언제 영상을 만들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느 날 필 받으면 또 올게요. 건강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건강하셔야 행복도 있어요. 건강하세요. 여름 화이팅입니다.